스타일 자체가 컬 자체가 전체적으로 컬이 있는 게 아니고 사이드 부분은 없고 가운데만 몰리다 보니까 얘를 한쪽으로 넘겨서 머리를 만들게 되면 한쪽으로 뭉치는 현상이 돼요.
네. 네. 네.
예를 들어서 머리를 이렇게 이렇게 넘긴다. 그러면 여기는 컬이 없고 머리 컬이 이렇게만 주저앉는 거야.
네네.
그리고 얘를 이렇게 넘겨버린다. 그럼 여기는 컬이 하나도 없어. 그리고 여기만 컬이 넘겨버려. 그래서 머리를 어떻게 손질을 하냐면 털어서 이렇게 가운데로. 무슨 얘기인지 알아요?
네네.
컬 자체가 가운데만 있기 때문에 한쪽으로 넘기는 스타일이 아니고 머리를 털었을 때 이렇게 앞쪽으로 쓸어 당기듯이.
네.